지난해까지만 해도 박희수는 현역에 대한 미련을 놓지 못했다. 하지만 상무 복무 시절 지도자로서 그의 가능성을 눈여겨봐준 박치왕 감독님의 제안에 마음을 바꾸게 됐다는데, 올 1월부터 이곳 상무 피닉스에서 지도자로서 제2의 야구 인생을 시작했다. SK 와이번스에서만 15년을 선수로 활약했던 투수 박희수. 그의 15년은 어떤 시간이었을까?
지금 와서 보면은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네, 그때는 1년이 되게 길고 뭐 전주를 가는 것도 힘들고 막 그런 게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고 아직도 아쉽고 아직도 좀 미련도 좀 남고. 예.
가장 아쉬운 건 어떤 걸까요?
와이프랑 연애할 때 제가 이제 그때는 재활을 좀 길게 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와이프랑 연애하면서 결혼하면서 약속이 내가 이제 시상식장에 꼭 데려가겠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예, 그 약속을 못 지켜서 좀 아쉽고요. 그래도 와이프 만나고 나서 다시 이제 재활 잘해서 또 좋은 성적을 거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좀 와이프한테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시상식장에 못 데려간 건 좀 그게 아쉽기도 아쉽고.
아직도 SK 와이번스 투수 시절 트레이닝 노트를 놓지 않고 있는 박희수 투수 코치. 15년의 선수 생활을 뒤로하고 이곳 상무를 시작으로 지도자로서 새로운 커리어를 하나씩 쌓아가고 싶다는데, 아직 초보 코치지만 후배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되고 싶은 마음에 공부를 게을리할 수 없다.
저는 지금 이제 1년차 초보 코치지만 제가 여기서 이제 저도 공부 많이 하고 많이 배우고 경험 쌓아서 저도 좀 이제 유능한 코치가 된다 그러면은 뭐 SSG가 될 수도 있고 다시 능력이 있다면은 그때는 이제 다시 불러줄 수도 있는 거니까 지금은 제 경험이랑 능력 쌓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10개 구단에서 온 선수들이 함께 땀을 흘리고 있지만 박희수 코치에겐 15년을 몸담았던 랜더스 후배들이 남다를 수밖에 없다. 동료 선수에서 이제는 스승과 제자로 다른 위치에서 새로운 비상을 준비하고 있는 박희수 코치와 4명의 투수들, 그들의 비상이 기다려진다. 한편 타자들은 내리는 가을비에 그라운드를 포기하고 실내 연습장에서 타격 훈련이 한창인데, 작은 키에 웰시코기를 닮은 낯익은 뒤태, 김성현 선수의 등번호 6번을 물려받은 SSG 랜더스의 새로운 큐티6 최준우 선수다. 2019 시즌 1군 데뷔전에서 안타에 득점까지 올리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던 최준우. 지난 시즌엔 내야수 주전 경쟁에 뛰어들기도 했었는데, 그런 그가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올 3월 상무에 입대했다.
아무래도 야구를 다 잘하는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그 안에서도 배우는 게 많고 그런 게 좀 그렇기 때문에 다들 이제 상무를 지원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상무에 있으면서도 매일 SSG 랜더스의 경기를 빼놓지 않고 본다는 최준우 선수. 경기를 지켜보며 어떤 생각을 할까?
빨리 나가서 팀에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의 반가운 얼굴. SK와이번스 포수 출신 이윤재 코치다. 2014년 2군 주장을 맡으며 당시 2군 감독이었던 박경환 감독 밑에서 포수로서의 기본기를 탄탄히 다졌던 이윤재 코치. 하지만 그의 8년 선수 생활은 1군보다는 2군에 머문 시간이 길었다. 때문에 누구보다 프로 세계의 냉정함을 잘 아는 그인데 그런 그가 조심스레 남다른 애정을 갖고 지켜보는 선수가 있다.
정경원 선수요? 네, 아무래도 뭐 SSG 선수고 뭐 포수로서 뭐 좀 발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입단 전부터 박경환 코치가 콕 집어 성장 가능성에 주목했던 전경원 선수. 평소 불타는 그라운드를 자주 봤다던 그는 갑작스런 카메라의 방문에 어리둥절하기만 하다.
상상도 못했어요.
팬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오늘 딱 병장 달았어요.
병장 달면 좀 뭐가 달라져요?
아, 그 월급이 올라요. 이제 병사 중에 최고 월급?
2군 리그는 1군 경기와는 조금 다른 시간에 경기가 시작된다. 이날 경기는 오후 1시 예정. 하지만 아침부터 내리는 빗줄기가 심상치 않더니 결국 우천 취소 결정이 내려졌다. 그날 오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들어오시죠. 예.
저희 들어가도 돼요?
네, 들어오세요. 예, 여기는 이제 상무 이제 간부 숙소라 그래가지고요. 여기 코치들이나 지원 코치나 이런 간부님들이 쓰시는 숙소고요. 풀옵션이죠. TV, 냉장고, 예, 그리고 화장실까지 있어서요. 그리고 방은 좀 좁은데 베란다가 넓어가지고요. 빨래나 정리하기에는 혼자 지내는 데는 크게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빨래 그럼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빨래라는 게 적어서 제 것만 하는 거여가지고요. 매일매일 빨아서 널고. 네, 이거는 이제 제가 따로 보냈는데 이건 저희 아버지 협찬으로 <laughs> 아버지가 보내주셔서 잘 쓰고 있고요. 예. 혼자 사는 데는 네, 딱 맞습니다.
냉장고에는 뭐 있어요?
냉장고 아무것도 없어요. 네, 자꾸 이제 용도 그 살이 찔라 그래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없네.
가족들은 인천에 남겨두고 이곳 문경에 홀로 내려와 생활한 지도 벌써 반년이 훌쩍 지났다. 서너 평 남짓한 공간에 있을 건 다 있어 별 불편함 없이 생활하고 있다지만 가족에 대한 그리움만큼은 어쩔 수가 없는 박희수 코치.
가족하고 떨어져 있는 게 이제 제일 힘들고요. 자주 못 보니까 선수 때도 뭐 물론 원정이 많아서 뭐 많이 보냈지만 선수 때는 홈경기 때는 집에서 다니고 이제 그랬으니까 저도 이제 여기 내려올 때 그렇게 경험했으니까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계속 부대에 있다가 쉬는 날만 한번 집에 가니까요. 와이프한테도 미안하고 또 아들한테도 좀 미안하고 가족이 좀 제일 많이 신경이 쓰이긴 합니다.